아까 몇 분? 몇 분을 찍었지 내가? 어쨌든 한 시간이 다 됐는데 이제 두 번 읽었어. 두 번에 한 시간이면은 어? 제가 만화방 간다고 하니까 누나가 쉬는 시간이 필요할 거라고 해가지고 누나가 3시간을 하는 게 나을 거다 라고 해가지고 3시간 했는데 확실히 쉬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. 아, 이거 말고 이런 것도 있어요. 이 베개도 두 개가 있어요. 두 개가. 근데 이거보다는 이게 훨씬 뭔가 껴안는 그게 훨씬 좋아서. 다시 한번 책 읽어보겠습니다. 읽어봅시다.
응? 야, 야. 안녕. 집에 왔어, 집에 왔어. 오야, 오야. 아야, 아야, 아야. 아야, 아야. 미안해, 미안해. 늦게 와서 미안해. 아이고, 그. 헤헤헤. 어. 안 돼. 내 거야. 내 거야. 안 돼. <laughs> 잡아. 아이고.
내려놓지 못하겠어? 영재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알았어, 내려줄게. 조금만 저만큼 가서 여긴 차 다녀.
아이고. 어? 이 눈곱 뭐야? <laughs> 눈곱 떼고 올걸. 더 다시 산책할까? 걸을까 다시? 산책할까? 산책하자. 자, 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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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그다음에 이쁘겠지 나와야 된단 말이야.
<laughs> 얘 그늘 가서 안 돼. 날 좋을 때 바깥에 가서 찍어야지.
손발 다 닦았어? 옳지, 옳지. 소미. 손. 옳지. 손 이쪽 손. 옳지. 악수. 다시 이쪽 손. 손 주세요. 옳지. 아, 이뻐. 이쪽 손 또 줄까? 옳지. <laughs> 이뻐, 이뻐.